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한 친구가 한숨을 깊이 내쉽니다. 아휴, 아이 자네 왜 이렇게 한숨을 쉬는가? 아이 내가 나이가 30이 넘도록 장가도 못 가고 돈도 많은 것도 아니고 나는 이대로 늙어 죽을 운명인가 보네. 나는 이제 조상님들 얼굴 어떻게 보나. 자네 걱정하지 말게. 방법이 있어. 아니 그게 뭔가? 보쌈일세. 보쌈을 만약 계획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 일단 얘기를 하기 전에 좀 궁금한데, 조선시대에 결혼이라는 걸 못하면 굉장히 어떤 뭐 흠이 된다 뭐 이런 게 있었나요?
이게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는 것은 자기 자신의 내세의 삶을 결정하는 거기도 하고 제사가 안 끊어져야 되니까 자기뿐만이 아니라 부모님과 조상님에 대한 이게 제사가 끊어지기 때문에 가문에 대한 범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처 생각지 못하는 게 있는데 이게 사회적 범죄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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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범죄 재난이 돼요.
왜?
옛날에는 기가 세상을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네.
기가. 남자나 여자나 노총각 노처녀가 많아지면 한숨이 많아진다는 거지.
어.
그리고 사회를 원망하게 되는데 기온이 안 올라가는데 냉해가 생기잖아요.
네네, 냉해. 네네.
대체로 여인들의 한이 넘쳐서 그렇다.
아, 냉해를 입는 해에는 여인들의 한숨이 깊어서 그렇다.
네. 근데 이 또 결혼은 남녀의 다 같은 문제인데 이 정부에서는 또 이걸 꼭 여자 문제로 몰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네. 음기로 몰아가는군요.
네, 그래서 국가에서 시책으로 노총각 노처녀를 찾아서 결혼을 시켜줍니다. 정부에서 그 혼인령을 내려줘.
대신들은 들어라. 내달 금음까지 팔도의 원녀 광부를 모두 혼인시키라. 내 명을 따르지 않는 자, 양반의 자제라 해도 세자라 할지라도 창 100대를 칠 것이다.
그러면 수령들이 이렇게 고을 중에서 뭐 사람도 괜찮고 뭐 이러고 한데 가난해서 결혼을 못한다. 그러면 혼소를 마련해줘서 결혼시켜라. 뭐 집단 결혼식도 해라.
복지 정책을 했네?
특히 그 사대부 집안인데 뭐 좀 몰락을 해가지고 참한 교수가 뭐 나이 뭐 이렇게 중년이 되도록 결혼 못했다.
아, 돈이 없는 사대부. 어. 어.
이런 건 꼭 시켜라.
너랑 너랑 결혼해. 그럼 이게 명령처럼 발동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강제 결혼이죠. 조선시대에 강제로 결혼 못하는 또 집단이 하나 있어요.
응.
궁에 여자들이 많잖아요.
많이 있죠.
그러니까 얘들이 한이 맺혔나 보다.
아.
그래서 이제 내보내요. 결혼.
불쌍한데 쫓아내는 거야?
말은 그런데 실제로는 입 줄이자, 뭐 나이 든 애들 밀어내자. 그래갖고 그 핑계 대고 그냥.
응.
그러니까 약간 그 치사한 게 그렇게도 썼어. 이거는 진짜 치사한 정책이었어요.
어.
근데 말로는 맨날 곧다이 소리 하면서 궁녀들의 원한을 풀어주자.
아.
아니 걔들 입장에서는 나가도 결혼도 못해.
그럼 지금이 행복, 이젠 익숙해.
그나마 궁에서 사는 거 쫓아내면서 그러면서 그 핑계를 댔지.
<laughs> 어. 어. 그러면 이제 그런 인원들이 많아지면, 야, 올해도 냉해가 있어. 이거는 음기가 강해서야. 그러니까 얘들을 얘네들하고 결혼시켜. 이걸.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말로는 그런데 그게 행복했는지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거를 사회적 우주적인 재난으로 여겨가지고 그렇게 관에서 나서서 결혼시켜주는 제도도 있었습니다.
아. 어. 어. 이게 평민이나 상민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노비까지도.
아. 근데 오늘 제가 상상을 해본 게 뭐였냐면, 복삼이라는 게 존재했잖아요.
예.
이게 실제로 있었어요.
일단 옛날 이야기, 그러니까 요거는 역사가 아니고 청구야담이나 뭐 그런 책들, 그러니까 이걸 야사라고 안 하고 야담이라고 그냥 간단히 말하면 옛날 이야기예요.
네. 아, 아, 야담. 구전 이야기.
네, 구전 이야기. 이런 구전에는 보쌈 얘기가 의외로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도 이제 처녀를 보쌈하면 큰일 나는 거고, 보통 이제 과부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해가지고 뭐,
어. 그럼 보쌈이라는 제도가 구전으로는 전해져 내려오는데 여기에는 한 가지 규칙이 있었으니 과부를 보쌈을 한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어둠의 풍속이라고까지는 뭐 이렇게 뭐라고 표현할까?
음.
대놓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이 그냥 하는 그런 하나의 풍속이었다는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전개를 하죠.
네네네.
네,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의외로 있어요.
쉬쉬하면서 예, 전해지는 이야기.
꽤 있어요.
어.
그래서 뭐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요거는 내가 지금 야담집에 있는 얘기인데 디테일은 좀 틀릴 수가 있어요. 기억으로 얘기를 하니까.
네네네.
약간 굉장히 엄격한 유교적 가치에 굉장히 엄격한 정승분이 계셨어요.
음. 네.
그런데 딸이 청상과부가 된 거예요.
아, 청상과부는 뭘 청상과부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새파란 서리가 내린다 뭐 이런 거죠.
아, 그러면 결혼을 하자마자 혹은 얼굴도 못 보고.
그렇죠. 어린 나이에, 예, 어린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됐다.
음,
그렇게 되는데 이 아버지가 예, 딸한테는 좀 각별한 게 있어.
딸한테 힘들지.
그러니까 이걸 자기가 막 힘들잖아.
예. 응.
그러니까 딸이 불쌍한 걸 떠나 자기가 괴로워서 못 살지.
어.
근데 자기는 평생에 원칙주의자, 공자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막 이러던 사람인데, 하루는 이제 옛날 정승집에는 그 식객, 문객이라고 그러죠.
네. 있죠. 네.
예, 그 중에서 이렇게 자기가 보니까 사람 괜찮은데 뭐 출세할 건 아니고 뭐 집안도 그렇고 근데 애는 성실하고 착해 보이는 애 하나를 찍었어.
음. 어.
너 결혼도 못했지. 네, 집안이 어쩌고저쩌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내가 신부를 하나 해주겠는데 조건이 있다.
어. 어.
묻지도 말고 여기서 살아도 안 되고 저기 멀리 어디로 내가 돈도 줄 테니까 데리고 가서 절대로 여기로 돌아오지 말고 거기 살아야 된다.
돈을 어느 정도 내가 챙겨줄 테니까.
얘 같으면 부모도 없었대요.
안전 가옥을 마련해주고 자금을 댄 다음에 예.
그렇죠. 그래서 가서 이제 연락 끊고 살아라.
네네네.
그리고 이제 딸을 이렇게 보내고 딸이 자결했다라고 소문을 내고 이제 아버님이 직접 염을 해서 묻은 거지.
음. 아. 아,
세월이 한참 지났어. 아들이 어느 날 암행어사가 됐어.
어,
그래서 북방에 어딜 간 거야.
어,
갔더니 어느 마을을 지나가는데 자기랑 똑같이 생긴 놈이 놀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보니까 어찌어찌 하다 그냥 걔네 집에 간 거예요.
어, 어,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죽은 줄 알았던 누나가 갑자기 <laughs> 나타나서 막 펑펑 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진상을 알게 된 거지.
어,
그리고 이제 돌아왔는데, 근데 이제 아버님한테 이 말을 어떻게 하지?
어,
그래서 막 고민을 했대요. 그래서 아버님 이번 다녀왔습니다. 그래. 제가 이상한 일을 그랬더니 벌써 눈치 빡 채고 눈에서 레이저가 발사.
네. 어, 입 다물어, 입 다물어, 이렇게.
<laughs> 아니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그러면
입 다물어라는 건 비밀이라는 거죠. 제가 이 눈에서 레이저가 쫙 나와서 이러고 그냥 나왔다라는.
아니, 그러니까 눈으로, 눈으로. 어. 아, 과부는 재혼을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이게 사실 보쌈 문화의 근본은 어디서 나왔냐면 재가 금지라는 이 사회적 풍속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 원래 보쌈 얘기는 조선이라는 나라가 과부에 대해서는 재가 금지법이 있고 할 수는 있는데 하면은 이제 사회적 지탄만 받는 정도가 아니고 그 양반 가문 같은 경우에는 저기 물리적 제재가 들어가요.
음, 네, 네. 물리적 제재요?
네, 자녀안이라는 게 있어요. 자녀.
자녀한?
원래는 이 음탕한 여자의 목록이라는 소리인데, 그렇죠.
아, 레드리스트네, 그러니까. 예.
근데 그런 사람의 자녀는 이제 나중에 과거를 봐도 관직에 안 넣어주는 거지.
아, 자식이 관직을 못 올라가. 신분제를 막아버리는 거네.
관직을 또 해도 좋은 직을 못 받아요. 청요직이라고 이제 중요한 직은 못 받고, 뭐 뭔가 좀 이렇게 괜찮은 걸 못 받고, 아니면 아예 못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게 바람을 핀 게 아니고 진짜 남편이 죽어서 재혼을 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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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또 죽어서, 옛날에는 수명이 짧아서 그런 경우에 또 재혼을 하는 거야.
네, 네,
만약에 세 번을 재혼을 하면 이유가 어땠든, 뭐 전사를 했던 병으로 죽었던 무조건 자녀 안에 올려요.
네. 어.
그래서 그 자녀안이라는 데 들어가면 이제 아들들이 출세 제한을 받아요.
와, 연좌제 중에 가장 무서운 연좌제네.
네, 그렇죠.
자식에게 해를 끼치는 거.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양반들이 막 늘어나잖아요.
아,
양반들이 막 늘어나니까 과부는 안 생길 수가 없어. 이 시대는 명이 짧아서 자기들이 봐도 이거 어떡할까.
네.
아까 제가 그 얘기, 그 옛날 얘기, 그건 진짜 거짓말이고 야담에 나온 얘기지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 뭔가 이게 억울한 애들이 있잖아요.
네, 야담. 네, 네,
마치 하나의 사회 풍속인 것처럼.
네,
왜냐면 과부들이 불쌍하니까 자기들이 봐도.
네,
그래서 사회적으로 용인하는 납치쇼인 것처럼 이제 야사에서 만들어지게 됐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화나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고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마치 보쌈이 조선의 미풍양속.
네, 네. 약간 뭐, 막 이런 느낌으로 사실은 그려졌었어요.
<laughs> 아, 그렇죠. 뭐 미풍양속까지는 아니래도 어쨌든 뭐 유교를 부정하지 못하겠는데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이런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
예, 그런 식의 어떤 무릇한 풍속으로 이제 옛날 얘기가 번져갔는데 실제 역사에서는 안 그래요.
예. 어. 양반들은 그렇다 치고 평민이나 상민들도 그 재가 금지에 해당이 돼요.
아, 사실은 그건 전혀 해당 안 되지. 제재할 방법도 없어요.
아, 이쪽은 상관없어요.
예, 제재할 방법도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조선 후기 되면 양반이 자꾸 늘어나니까 사람들이 희한한 게 우리 생각에는 예를 들면 서진 씨랑 나랑 평민으로 한 30, 40년을 같이 살아.
어. 네. 네.
아니 뭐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았다 쳐.
네.
어느 날 갑자기 쌀 10가마 바치고 뭐 하나 따고 양반이 된 거야.
네.
그리고 양반이라고 나타났어.
네.
양반이다 그러면 아, 왜 이래 이럴 것 같지?
그치, 그치. 당연히 그렇죠. 예.
안 그래. 신분제라는 게 그래서 무서워. 뻔히 알아. 돈 주고 산 거 알고 뭐 네가 무슨 양반이야.
어.
그냥 어떻게 증 하나 얻은 거지.
어.
갑자기 나는 이제부터 양반이다. 그러니까 친구한테까지 뭐 무릎 꿇어 이러진 않는다고 해도 갑자기 책 끼고 나
어. 어.
너 책 읽을 줄 아냐? 어허, 양반은 그를 알아야 하느냐.
어허.
진짜 나이 40에 벼슬 아니 양반 따갖고 갑자기 책 끼고 다니면서 공부하는데 진짜로 공부하는 사람도 있었대요.
어. 어.
그리고 어제 그제까지도 맨날 우물가에서 같이 뭐 장기 뜨고 놀았어.
예.
갑자기 난 이런 거 못해.
약간 이거 이솝우화 같아. <laughs> 자, 그러면 야, 야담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분명히 보쌈이 있거든요. 그리고 과부는 재가가 안 되니까 보쌈을 통해서 그러면 하거든요. 그러면 당신이 조선시대에 몰락한 양반이야. 그래서 보쌈을 하기로 결정을 내렸어. 해도 돼요? 야야, 못 본 척하고 넘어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절대 아니죠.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거듭 말하지만 일반인들까지도 양반이 돼서 개가 금지라는 문화가 확산이 되니까 서민들 사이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냥 납치극이에요.
네. 네.
실록이나 그 당시 재판 기록에 있어요. 범죄 기록에.
어.
그냥 범죄예요. 범죄.
재판 기록이 있어요, 조선에?
네, 심리록 뭐 이런 책들 보면 보쌈하다가 이제 걸려갖고 싸우다가 죽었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어. 네.
근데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범죄야. 지금하고 똑같아. 지금도 납치극 있잖아.
아. 아. 그냥 범죄예요.
그냥 범죄야. 그래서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래갖고 이게 범죄인데 다만 이게 풍속처럼 이야기되고 이야기에 나온 거는 이게 많아지니까.
네. 네.
그리고 솔직히 이 사람들이 뭐 진짜 양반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도 정말 양반가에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 이제 서민가에서는 그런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짜고 짜고 아까 한 얘기도 보쌈이라기보다는 그냥 하여간 튄 거잖아.
음. 아. 아. 야, 야반도주.
아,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해서 결혼시킨 얘기는 솔직히 증거는 없는데 있을 것 같아.
아, 아,
그러니까 옛날 얘기는 이런 게 많은데 그냥 인지상정으로 생각해도 그런 게 있을 것 같고 관에서도 뭐 그런 것까지 추격하겠어요?
아, 아, 네, 네. 아, 자, 그러면 결론을 대충 내보자면 당신이 만약 보쌈을 계획했다면 범죄입니다.
이때 보쌈은 이제 납치잖아요.
네.
조선시대 때 납치하면 벌은 어떤 걸 받아요?
그냥 거의 강도급 최고 형벌이에요.
강도형 같은 최고 형벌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게 뭐 유배도 있고 심한 경우는 사형도 있고 뭐 저기 네.
아, 심하면 사형까지도 갈 수 있는.
네. 일단 사형도 중요하지만 증거가 없으면 일단 패야 되거든.
네. 네.
조선은 자백주의라고 해서 일단 자백을 해야 돼요. 과학적 증거가 없잖아요.
그러면 고문은 그냥 정당한 수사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내가 늘 하지만 옛날 생각을 그 현대 기준으로 보지 말라는 게 과학적 증거가 없잖아.
네. 네.
얼핏 보면 불합리하잖아요.
네.
근데 어차피 우리 증거 없어. 그냥 자백도 필요 없어. 심증으로 처리해. 그럼 진짜 큰일 나. 자백이라는 것도 말 안 되는 소리 같지만 그것도 없다고 쳐봐.
네.
너 나와. 내가 보니까 네가 범인이야.
아, 아.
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만약에 자백을 했어. 그러면
그러면 그건 이제 사인한 거지. 그러니까 뭐지? 요즘은 조서에 사인하면 끝이잖아.
조서 사인은. 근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if 하나 생각나서 이 다음번에 또 이 주제로 할 거예요. 당신이 진짜 죄를 지었는데 끝까지 자백을 안 했어.
<laughs>
왜냐면 자백주의야. 들어야 되는데 끝까지 자백을 안 했어.
그거는
아니 이거 얘기하지 마세요. 다음 주제로 할 거야.
아니 다음 거 할 건데 그건 if가 아니라 실제 사례가 있어요. if가 뭐 필요 없어.
재밌겠다. <laughs> 재밌겠다. 자, 어쨌든 오늘
다음 그거 나도 할까 생각했던 건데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허준 씨를 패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저 몽둥이 하나, PD님 몽둥이 하나 준비해 주세요. <laughs>
자, 만약에 당신이 조선시대에 태어났고 그리고 너무너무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보쌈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다면 그러면 어땠을까?
자, 이거 빨리 끝내고 다음 주가 너무 기대됩니다.
이거였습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다음 주는 역사 재현으로 하겠습니다.